<clears throat> 자, 이제 이어서 함수의 연속이야, 함수의 연속. 어, 함수의 연속인데 얘는 일단 기본 개념이거든. 잘 봐. 일단은 함수의 연속은 그래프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어. 그래프로 확인하는 방법이 있고 함수의 연속의 정의를 가지고 푸는 방법이 있어. 두 가지 설명을 할 건데, 연속이라는 건 뭐냐면 그래프가 끊어져 있지 않고 이어져 있다는 거야. 그래서 뭐 다항함수 같은 경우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그래프가 살짝 얘기했지만 끊어져 있지 않고 이어져 있지. 그래서 이제 수학자들이 이렇게 생각한 거야. 그럼 연속을 어떻게 정의할까? 봤더니 지금 이렇게 이런 상황이 있어. 그럼 얘는 지금 이 x는 a라는 점에서 x는 a라는 점에서 함수의 연속을 지금 정의할 건데, 어, limit x가 a에서의 좌극한과 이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limit x가 a에서의 우극한을 확인해 봤더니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르잖아. 어, 다르네? 그러니까 얘는 극한값이 없지. 극한값이 없는 걸 봤더니 아, 얘는 그래서 그래프가 끊어져 있는 보다. 그래서 수학자들이 극한값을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교과서 설명이니까 잘 들어야 돼. 그래서 x는 a라는 점에서 이렇게 극한값을 만들어 봤는데, 맞아? 그래도 그래프가 끊어져 있지. 그래서 아, 얘는 함수값이 없잖아요, 선생님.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잖아요. 아, 그래서 불연속인가 보다. 그래서 수학자들이 함수값을 이렇게 만들어 봤어. x는 a라는 점에서 함수값을 이렇게 만들어 봤어. 그랬더니 어때? 그래도 아직 불연속이지. 아, 그러면 극한값이 있고 함수값도 있지만 얘가 같지 않기 때문에, 이게 같지 않기 때문에 불연속이구나. 연속이 아닌 걸 우리가 이런 애들 다 불연속이라고 불러. 아, 그러면 그렇다면 혹시 x는 a라는 점에서 좌극한, 우극한이 같고 그 안에서의 함수값까지 같다면, 즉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limit x가 a에서의 좌극한 에프엑스, 그다음 limit x가 a에서의 우극한 에프엑스. 그럼 이게 같으면 얘는 극한값이 일단 존재하는 거고, 거기다가 또 추가적으로 그 점에서의 함수값까지 같으면 결국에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거고, 얘, 한, 함수값이 같으면 함수값까지 존재하고 그것이 같으면 아, 그래프가 끊어져 있지 않고 이렇게 이어져 있구나. 그래서 얘는 x는 a에서 연속이다라고 얘기하고, 심플하게 limit x가 a에서의 에프엑스, 그러면 얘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그냥 좌극한 우극한이 이미 같다는 얘기지. 거기다가 에프에이 이렇게 같아지게 되면 아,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존재하고 그것이 같구나. 그럼 얘는 연속이구나. 그래서 연속의 정의에 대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가지고 생각을 해봤어. 맞아? 그러면 이제 아, 그래프를 보고 판단하면, 그래프를 보고 판단하는 방법은 그냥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그려, 어떤 함수에. 그래서 그 그래프가 끊어져 있지 않으면 연속이야.
끊어져 있으면 불연속이야. 그지? 그래서 그렇게 판단하면 될 거고, 이백이십구 번을 보면 대답해 볼게. A 집합, 이건 표현인데 A 집합의 원소 A는 limit x가 A에서의 좌극한과 그 다음에 limit x가 A에서의 우극한이 다른 A는 실수인 점을 구하라. 그러면 그래프를 보고 대답을 해볼게. 자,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르다는 거니까 이 A 집합의 원소는 해석해보면 이 A라는 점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점이지. 그럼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점을 찾아보면 그림을 보고 대답하면 돼. 마이너스 일 있을 거고 일도 있을 거고 이는 극한값은 존재하지, 삼도 극한값은 존재하지, 사도 극한값은 존재하지, 그 다음에 오도 있을 거야. 그래서 A 집합은 이렇게 되고, 그러므로 엔에이의 원소의 개수는 세 개가 되겠지. 그 다음에 집합 B는 어떻게 나타나냐면 이 표현을 기억하라고 이 문제 풀어보는 거야. limit x가 b로 갈 때 에프엑스랑 f의 b가 같지 않은 b는 실수다. 이런 실수 b가 B 집합 원소인데 가만히 해석해 보니까 얘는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달라. 그러니까 얘는 결국 불연속점인 개수를 구하라는 거야. 불연속점. 그럼 그래프가 끊어져 있는데 찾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일하고 그래프가 끊어져 있는데 일하고 이에서는 극한값은 존재하나 함수값이랑 극한값이랑 다르기 때문에 불연속이고, 삼이라는 점도 그래프를 보고 대답하면 좌극한, 우극한 값, 극한값 존재하지만 함수값 다르고 그래프가 끊어져 있지. 이랑 삼도. 그래서 사에서도 끊어져 있고 오에서도 끊어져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그래서 엔비는 여섯 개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지. 오케이? 그래서 지금 연속의 정의를 간단하게 설명한 거야. 그지? 그래서 실질적으로 연속의 정의를 가지고 풀면 어렵지 않으니까 사십구 쪽이랑 오십 쪽 이제 문제를 좀 풀어나간다. 사십구 쪽, 오십 쪽. 선생님이 한 문제 정도만 더 풀어줄게. 자, 어, 이백삼십칠 번을 푸는 게 나을 것 같아. 왜냐면 얘는 이백삼십칠 번 이제 문제가 여러 개가 있으니까. <clears throat> 이백삼십칠 번. 자, 에프엑스가 x의 절대값 x 마이너스 이다. 그럼 얘를 이제 그래프로 판단하는 방법은 어, 에프엑스는 이렇게 쓸 수 있지. x가 이에서 문제잖아. 이보다 작을 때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이고 x가 이보다 클 때는 그냥 양수로 바뀌어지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 영이고 이고 얘는 아래로 볼록이고 이보다 클 때는 아래로 볼록, 여기서 이보다 클 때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고 얘는 영, 이니까 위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야. 이렇게.
영보다 이보다 작을 때만 그리는 거니까. 그래서 그래프 이렇게 되지. 그럼 생각해봐. 여기서 x는 이에서 그려서 이에서 그래프가 어떻게 됐어? 끊어져 있지 않지. 그래서 얘는 연속이다. x는 이에서 연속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판단하는 방법과 그냥 어, 연속의 정의를 가지고 판단하는 방법이 있겠지. 맞아? 근데 이제 두 번째로 에프엑스가 그래프를 가지고 지금 푸는 연습을 하고 있는 거야. 에프엑스가 어, 얘는 x가 이가 아닐 때는 이가 아닐 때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이고 x가 이일 때는 이렇게 일이래. 그럼 얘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일에서 꺾이는 그래프인데 일에서 이렇게 꺾일 거 아니야. 근데 이라는 점에서는 안 된대. 그래서 이에서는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는 상태고, 그래프를 얘를 그려보면 이가 아닌 상황에서는 절대값 x니까 이렇게 그려지는데 x가 이일 때는 일이잖아. 근데 여기 실제로 얘도 이일 때 일, 일인 점이 이제 구멍이니까 여기 이제 구멍이 채워진다는 얘기지. 그래서 얘는 x는 이에서 연속이 되지. 왜? 여기 구멍이 뚫려 있었는데 이가 아닐 때, 이일 때 함수값도 딱 일이니까, 그지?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이어져 있다. 그래서 x는 이에서 연속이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지. 맞아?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 볼게. 삼 번. 그래프를 가지고 연속을 지금 푸는 방법을 할 거야. 그리고 이제 연속의 정의를 가지고 푸는 방법도 이어서 이제 촬영을 해서 올려줄게. 여기까지 하고 잠깐 끊었다 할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여기가, 아, 이쪽이 좀 안 나왔겠구나. 여기가 좀 잘렸겠구나. 음. 좀 잘렸어. 삼 번을 보면 <clears throat> x제곱 빼기 일이잖아. 에프엑스가 언제? 어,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 다음에 x가 이보다 작을 때는 오 마이너스 x야. 그럼 얘는 이제 이일 때, 이일 때, 이일 때, 얘는 이일 때 삼이잖아. 여기고 이보다 클 때고, 얘는 이제 어, 이렇게 그려지다가 그래프 이렇게 올라가겠지. 이보다 클 때만 그리는 거니까. 그 여기다 이를 넣으면 삼이잖아. 근데 얘는 이보다 작을 땐 직선인데 얘가 지금 이렇게 그려지겠지. 영 집어넣으면 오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래서 그래프 이렇게 하고 이 차 함수 이렇게. 근데 어차피 이일 때 지금 어때? 이보다 클 때는 이 넣으면 삼이니까 우극한은 삼이겠지. 이보다, 아, 이보다 작을 때. 작은 칸은 삼이고 이보다 클 때 또 삼이니까 아, 좌우극한 같고, 그 점에서 이거 함수값은 여기 이보다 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함수값을 넣으면 되겠지. 그래서 결국에 그래프가 끊어져 있지 않고 이어져 있다는 거고, 얘도 연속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어. 삼 번. 오케이? 그래서 아까 이 번 보기는 그래프가 아까 좀 안 보였을 텐데 뭐 어려운 내용 아니니까 직접 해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을 한번 해볼게요. 사 번. 사 번 그래프를 한번 빨리 보고 오 번 너희들이 한번 해보는 걸로 하자. 이제 수업 직전에 찍고 있어서 조금 선생님 마음이 급해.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에프엑스가 얘는 x가 이가 아닐 때 그리고 x가 이일 때인데 x가 이일 때 사래. 그럼 얘는 이제 이가 아니니까 약분을 쳐도 되잖아. 그래서 x 플러스 이를 그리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가 아닐 때는 직선 x 플러스 이니까 이렇게 되는데 이일 때는 원래 사잖아. 함수값이 이렇게. 근데 여기 구멍이 뚫려 있는 거야. 이가 아닐 때만 이 x 플러스 이가 되는 거니까. 근데 x가 이일 때 사래. 근데 아 그러면 아까 이 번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래프가 끊어져 있지 않고 이어져 있겠구나 라는 거지. 맞아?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을 한번 다시 해볼게. 오 번. 그럼 그래프로 연속을 파악하는 방법을 지금 설명했고 빠르게 지금 문제에 적용해보고 있어. 에프엑스는 어, x 빼기 이에 분모, 분자를 인수분해하면 x 빼기 이, x 플러스 일 바로 써놓고 할게. 그 다음에 x가 이가 아닐 때 그리고 이, x가 이일 때. 어? x가 이가 아니니까 약분 쳐도 되겠네. 그지? 그럼 얘는 x가 이가 아닐 때는 얘는 이일 때 원래는 삼을 갖는데 구멍이 뚫려 있고 얘는 영일 때 일이니까 뭐 대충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지. 일. 그래서 이가 아닐 때는 이렇게 그려지고 이일 때 함수값은 이래. 그럼 이일 때 함수값은 이니까 아 얘는 왜 불연속이 되는 거야? 얘는 불연속인데 좌극한, 우극한, 극한값은 존재하고 함수값도 있지만 극한값 있고 함수값 있지만 그게 같지 않기 때문에 불연속이다. 이렇게 풀 수 있겠지. 그래서 불연속인 함수는 오 번이 될 거고 이백삼십칠 번까지 풀었어. 그래서 연속의 정의를 잡고 그 다음에 그래프상에서 해석하는 방법을 얘기해줬고 니네가 오십 쪽까지 문제를 풀어나가면 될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연속의 정의를 가지고 푸는 방법을 가지고 오십일 번부터 쭉 진행을 한번 해볼게. 오케이? 그래서 여기까지 다 끊었단다.